예, 수능 기념으로. 자, 오늘 네, 퀵뷰 이벤트, 본방 퀵뷰 이벤트 한번 해볼 건데, 자, 퀵뷰 이벤트. 자, 이 퀵뷰는 또 어떻게 받느냐? 자, 일단은 팬클럽 가입 안 하신 분들하고 이제 팬클럽 하신 분들 나눌 거예요. 자, 일단은 본방을 올릴 거고요. 자, 이제 팬클럽 서포터 채팅으로 바꿀 건데, 여기서 이제 추천 개수를 맞추는 거예요. 자, 지금 추천 개수는 1139개입니다. 자, 제가 녹였을 때 이제 번호를 적어, 이제 숫자를, 예상 추천수를 적어주시면 되고, 이제 그 이후에 제가 다시 얼리면은, 이제 그 맞춘 사람에게 퀵뷰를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추면 주는 거예요. <coughs> 퀵뷰 테스트 30개 감사합니다. 우리 코크림 10개로 팬클럽까지 감사해요. 자, 팬클럽 서포터 채팅. 자, 하나, 자, 3, 2, 1. 자, 빠라! 자, 하나, 다, 바, 다, 빠, 다, 바라, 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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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자, 이제 얼렸어요. 자, 우리 꽃소정님 10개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자, 지금 추천 개수는! 추천 개수는! 과연! 과연! 슝. 과연? 과연? 빡! 1201개! 아이고, 별로 안 올랐네. 여러분들. 잘 안 올랐어요. 예. 아까 치신 분들만이에요. 자, 일단 화면을 맞춰볼까요? 에메랄드 스티커 하나 감사합니다. 자, 녹이 시점부터. 자, 여기서 1201. 와, 1220 있어. 와. 없나요? 없어요. 1200. 아, 1200. 아, 1201인데. 아, 아쉬워요. 아, 이거 사실상 맞추기 어렵죠. 자, 그러면 전체 하는 거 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전체입니다. 자, 녹일게요. 3, 2, 1, 고! 빠빠빰. 빨리 적어, 빨리 적어. 이번엔 맞출 수 있어, 맞출 수 있어! 자, 다시 열렸습니다. 자, 이번에 과연 숫자는? 과연 한번 봐보도록 하죠. 자, 과연 이번에 숫자는 몇일지. 보자. 과연? 과연? 오, 1279. 이건 맞추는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이건 맞추는 사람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맞추는 사람 있을 것 같아. 또 실수로 강퇴할 뻔했다. 자, 1279. 아, 제 시간 안 쳐졌다고요. 아이고. 괜찮아요. 이것만 끝이 아니니까. 네, 또 하실 수 있어요. 자, 1279가 정답이에요. 와, 1276? 1279? 없나요? 1279! 1279! 와, 76. 1279. 1279. 1279. 없는데? 있다, 있다! 린솔님! 아, 당첨! 오! 아이, 목사. 자, 린솔님 당첨 축하드립니다. 아, 린솔님 있고요.
아, 네, 린솔님 말고는 없네요. 자, 린솔님 말고는 없어요. 네, 린솔님. 한 번 더 있다고? 한 번 더 있다니? 없는데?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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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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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한 번이잖아, 한 번, 한 번. 한 번 더 있다고? 한 번 더 있다는데? 레알? 잠깐만요. 한 번 더 있었다는데요? 1279, 1279, 1279, 1279, 1279, 1279. 79, 79, 79, 79, 79, 79, 79, 79, 79, 79. 잠깐만, 내가 못 본 걸 수도 있으니까 한 번 더 확인해볼게요. 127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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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79. 없는데? 1279. 잠깐만, 잠깐만. 아, 위에 있었다. 위에 있었다. 위에 있었는데? 저 위에 있었어. 저 위에 있었는데? 1279님! 1279님! 야, 잠깐만. 야, 너무 헷갈려. 잠깐만. 사륜안칭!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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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9! 79! 1279! 아, 1278이에요. 아, 이 파장이 아깝죠? 어디 있는겨? 어디 있는겨? 1280! 린솔님, 뭐, 린솔님 밖에 없는데? 1279. 1279. 아, 못 찾겠어, 못 찾겠어, 못 찾겠어. 에이, 못 찾겠어, 못 찾겠어. 없네. 한 분이네, 한 분이네, 한 분, 한 분이네. 맞죠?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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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죠. 아, 맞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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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잖아. 아, 한 분 맞네, 한 분만이네. 어이구, 놀래라, 어휴. 혹시나 못 찾은 줄 알고 계속 디비고 있었어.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중력 유튜브를, 만약에, 중력, 그러니까 1, 2, 3열로 가면 돼요. 1, 그러니까 1, 2, 3, 4, 5 이렇게 열로 가는 건데, 중력 유튜브 이렇게 되면 제가 퀴즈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가 일체 됐을 때 이 5명에게 드릴게요. 왜? 재밌잖아. 중력장? 그래. 오케이. 그러면은 중력장 할게요. 자, 맞추면 3분 다 드립니다. 자, 화이팅! 자, 3, 2, 1, 고고!
야, 이거는 계속 나올 것 같은데? 자, 이건 무조건 나왔다. 이건 무조건 나왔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올려서 볼게요. 아니, 중력 유튜브 했어야 이 정도까지 와야지. <clears throat> 한두 개 걸리고 재밌는데. 한번 볼게요, 일단. 야, 벌써, 야, 위로 눌려갔어! 야, 이거 위에 게 중인지 아닌지 안 올라가죠? <laughs> 아, 이거 정말 아쉽죠. 이게 위에 게 만약에 중이면은, 아, 이게 위로 안 올라가져요. 자, 휠 밖으로, <laughs> 휠 밖으로 넘어가는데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예, 휠 밖으로 넘어갔어. 예. <laughs> 휠 밖으로 넘어갔어. 아, 중력 까비? 아, 령력장 까비? 중중? 자, 중장 안 되고, 중력중, 아, 까비! 중장력 까비, 중력장, 와! 아, 중력장 당첨! 자, 중력장 당첨이죠. 이거 러블루아님하고, 네, 복사. <laughs> 라밀라님하고 아이디 복사. <laughs> 아, 당첨. 자, 리퍼님도 당첨. 아, 김태희님 아깝죠, 이거 지금. 아, 아깝습니다. 자. 중력중, 중장, 중력, 역장. 아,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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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귀 얇딱. 에이. 그러네. 내가 귀 얇은 건가? 아닌데, 그럴 리가 없네. 중력장 또 당첨! 아, 야, 이건 당첨 잘 된다. 좀 안 걸리는 묘미가 있어야 재밌는데. 자, 비제님하고, 눈의 요괴님 당첨 또 축하드립니다. 자, 퀵뷰. <coughs> 자, 없나요? 아, 이거는, 이거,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자, 중력장, 중력, 중, 유, 뭐지, 이건? 이건 뭐지? 뭘 쓰려고 해야 이 글자가 나왔을까? 중? 아니야. 력? 아닌데? 장? 뭐지? 윷? 이상한데? 중력중이고요. 중장, 중장, 중력중, 중력, 중력인기 190. 오케이, 당첨. 아, 우리 레몬벨 사탕님이 방송을 많이 보다 보니까 정답을 알아요. 예. 아, 중력장 또 당첨이네. 야, 이거 당첨 엄청 많은데? 잠깐만. NKO. 일단 퀵뷰 선물하고 다시 켜야겠네. 잠깐만요. 선물이 완료됐습니다. 퀵뷰. 자, 여기에, 네, 진이랑깨님하고, 자, 진이랑깨님, 줄수? 오케이. 이분하고, 꼬붕님, 네, 꼬붕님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첨. 자, 중장, 중력, 와, 또 당첨. 와, 영원님, NI님, 당첨. 자, NI님 당첨 축하드리고요. 네, 비제님, 네, 당첨 축하드립니다. 뽀람님까지.
야, 너브라 이거 다 당첨인 것 같은데? 중력장, 중력중, 중력력, 중장, 중력, 중력, 력, 력. 자, 더 없나요? 야, 설마 또 당첨이야? 중력, 력 아니고, 중력장 아니고, 중력. 잠깐만, 아니지, 아니지. 오케이, 아니야. 자, 중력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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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력, 역중, 중력중, 중력중, 중력. 와, 이게 근데 진짜 나오기가 어려운 것 같은데 이게 잘 나오네. 아, 내가 너무 오래 기다려서 그런 건가? 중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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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력장! 아! 순이님하고 징원이 당첨 축하드립니다. 오! 자, 순이님하고, 보자. 징원님하고 까까주스님 당첨 축하드립니다. 우와, 당첨 나왔죠, 또? 자, 까까주스님. 자, 당첨됐고요. 뭐야! 중력장 다음에 중 다음에 코스염! 우와, 또 당첨! 자, 코스염 얼짱님까지 일단 드리고. 자, 이분까지 드리고. 자, 다음 분 또 있네요. 잠깐만요. 오케이, 뭐 어차피 초콜릿 뭐 괜찮으니까. 잠깐만, 어딨지? 오케이. 잠깐만요. 그 코스염 얼짱님까지 드렸고, 하블님하고 개암님까지 드릴게요. 개암님까지 이렇게. 자, 개암님까지 드렸고, 또 없나? 중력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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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중력, 중력장, 짱, 짱, 중력, 중장, 중장록, 중장력, 중장력, 중력장. 아, 중력장 나왔어요! 여림님하고, 네, 사차원임다님께서 또 당첨. 와, 이거 당첨 잘 된다. 야, 세 글자는 당첨 아니야. 이게 중력 유튜브였어야 재밌었을 것 같은데, 정말 아깝구만. 네, 이님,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님까지 드렸고. 중력력, 중력장, 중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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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중장이고요. 중력. 야, 이건 아깝다. 이거는 뭐지? 역 하려 했던 거구나. 중장, 중력력, 중력, 짱중력, 중력, 중력장, 중력장, 중력장. 자, 이제 거의 다 내려가는데 없나요? 중력력, 중력력, 중력력. 아, 없다, 없다. 뭐야. 드렸는데? 오케이, 드렸어, 드렸어, 드렸어. 뭐야. 다 받은 거 아니에요? 오케이. 자, 많이, 일단은 다 받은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이분까지 다 드리도록 할게요. 와, 진짜 많이 당첨됐는데? 네. 자, 일단 보냈습니다. 자, 확인. 선물 완료. 자, 일단 퀵뷰 이벤트. 자, 그러면은 여기서, 채팅으로 나를 웃기는 사람 한 번 또 드릴게요. 예, 채팅으로 웃기는 사람 한 분 딱 드리겠습니다. 자, 채팅으로 진짜 웃길 수 있다. 웃기는 사람 한 명 딱 드릴게요. 선착순 진짜 딱 한 명.
자, 웃기면 주는 거예요. 먼저 치는 게 더 유리하죠. 선착순 한 명. 자, 웃기면 한 명. 자, 라스트. 하나, 둘, 셋. 자, 웃기면 줍니다. 자, 볼게요. 아, 키코스님께서 당첨! 와, 5승. 아, 거기서 이게 나왔어요. 아. <laughs> 5승짜리네. 아, 네. 우리 키코스님 당첨 축하드립니다. 네. 네, 킥비 보냈어요. 네, 킥비 보냈습니다. 와, 저런 멘트가 저기서 나오네. 와. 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그러면 유튜브 채널 구독하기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건 녹화 종료하도록 할게요. 네. 우승, 아, 네. 정말 우승 후보. <laughs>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뿅.